골프에 한참 재미를 붙인 한 집사님이, 한 젊은 집사님께서 주일 예배에 참석을 하여 기도를 하려고 눈을 감았는데 그 눈앞에 아주 초록색 필드가 쫙 펼쳐지더랍니다. 아, 내가 왜 이럴까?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예배 드리러 와서 이게 무슨 짓이냐. 눈을 번쩍 뜨고는 목사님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한 오 초 뒤에 목사님이 골프 깃대로 보이면서 내가 어느 정도 강도로 치면은 저기로 보낼 수 있을까, 이것을 계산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면서 소스라치게 놀랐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바둑에 빠진 한 목사님은 축도를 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영원히 함께할지어다 아다리 그랬다지요. 너무도 자연스럽게 이 목사님이 아다리 그러니까 아마 성도님들은 아다리는 아멘에 다른 대신 사용할 수 있는 히브리어인가 보다 그러면서 넘어갔답니다. 아다리는 상대편 바둑알을 잡아먹기 전에 사용하는 바둑 용어지요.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은 무엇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요즘 어떠한 일을 하실 때에 가장 행복을 느끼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디에 있을 때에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느끼십니까? 구역 식구들이나 아니면 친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실 때에 내 귀에 솔깃한 그러한 이야기의 주제들은 어떠한 것들입니까? 부동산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누구네 집 자식 이야기입니까? 어디에 경치가 좋더라 여행 이야기입니까? 저 윗동네 카페가 새로 생겼는데 그 집 커피가 참 맛있다더라. 여러분 마음의 중심은 오늘 이 시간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무나 많은 성도님들이 그런 생각을 하지요. 아니, 예수님을 믿으려면 꼭 나를 죽여야만 되는가? 나도 좀 살고 예수님도 살고 같이 이렇게 평화롭게 살면 얼마나 좋은가? 좋지요. 그럴 수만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이 가진 그 이기적인 자아와 그 추악한 본성을 깨달은 사람은 그것이 불가능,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내 자아를 십자가 앞에서 완전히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 방법밖에는 내 영혼이 살 수 있는 길이 없구나. 그 놀라운 깨달음 이후에 사도 바울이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좀 전에 제가 읽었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전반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의 추악한 본성과 그 자아는 얼마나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지 아무리 그것들을 죽이려고 해도 좀처럼 죽지 않습니다. 한번 죽였다고 해서 여러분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 녀석들은 언제고 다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간의 지독한 본성은 큐티와 새벽 기도를 십 년 동안 쉬지 않고 해도 죽지 않고 살아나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년이 뭡니까? 이십 년, 삼십 년 평생 새벽 제단을 쌓아도 인간 본성이 가진 그 악하고 이기적인 자아는 죽지 않습니다. 한 교회에 교회 봉사를 책임지고 있는 두 기둥이 있었습니다. 두 기둥들은 권사님이셨는데요. 이 두 분 다 모태신앙입니다. 두 분 다 아주 기독교 집안이고 어린 시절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으신 그런 분들입니다. 새벽 제단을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은 그런 신앙에도 열심인 분들, 새벽마다 한 분은 저쪽 끝에서 또 다른 한 권사님은 저쪽 끝에서 교회를 위해서 가장 늦게까지 열심으로 기도하시는 그런 두 권사님. 그런데 이 교회를 위해서 봉사를 열심히 하시는 이 교회 두 기둥 같은 권사님이 싸우시는 바람에 그 교회가 발칵 뒤집히는 일이 생기고 말지요. 이 두 분이 싸우신 이유는 주일 점심 식사 준비 때문이었답니다. 한 권사님은 점심 식사 반찬으로 깍두기를 담그자 했고요. 다른 한 분은 아니다, 배추 겉절이를 만들자 했답니다. 그래서 이 권사님을 지지하는 쪽은 깍두기파, 이 권사님을 지지하는 쪽은 배추 겉절이파, 두 파가 서로 싸우는 그런 분란이 일어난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도 여러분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처음으로 이방인들에게 선교를 했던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이 년 동안 눈물과 헌신으로 그 이방 땅에 세운 교회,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벌인 이 일들이 얼마나 한심한지 모릅니다. 초기교회 성도들 이 당시에는 예배를 주로 저녁 시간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배 때마다 성도들은 성만찬을 함께 진행을 했지요. 각 가정에서 성도들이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 와서 성만찬 시간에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만 해도 주일 예배를 드리는 선데이, 일요일은 공휴일이 아니라 그냥 평일이었습니다. 보통의 일반 사람들은 일을 했지요. 부자 성도들은 자기 집을 위해서 일을 해주는 노동자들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자기 예배 시간에 맞춰서 교회에 올 수 있었습니다. 또 자기들이 먹을 것을 맛있게 요리를 해서 자유롭게 교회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성도들, 노동자들은 급하게 일을 마치고 주일 예배 시간에 늦지 않기 위해서 헐레벌떡 뛰어왔으나 예배에 늦고 맙니다. 음식을 준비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렇게 급하게 저녁 식사도 하지 못하고 교회 예배에 도착해보니 그 부유한 성도들은 이미 성만찬의 음식을 자기들끼리 다 나눠 먹고 또 포도주를 얼마나 들이켰는지 거나하게 취해 있는 반면에 늦게 들어온 가난한 성도들은 저기 예배 뒷자리에 앉아서 움켜 그 주린 배로 움켜쥐고 저 구석에 앉아서 예배의 마지막 순서를 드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바로 그 본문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시작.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거룩한 성찬 시간에 먹을 것에 눈이 꽂혀서 내 이웃을 돌아보지 못하고 내 형제 자매들을 배려하지 못하고 내가 싸가져온 그 음식 먹겠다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냐, 이러한 이기적인 생각으로 자신의 배를 채웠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 없는 자에 대한 배려, 가난한 이들에 대한 배려, 연약함을 가진 이들에 대한 배려가 점점 메말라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상황만 다를 뿐이지 오늘 우리들이라고 어떻게 고린도 교회 이 성도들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내 육신의 편함과 내 마음의 이기적인 행복을 위해서 내 이웃과 형제와 자매를 돌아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 인간의 본성, 이 이기적인 자아라고 하는 이 녀석들을 죽일 수가 있을까? 실망을 드려서 죄송하지만 이 녀석들은 죽지 않습니다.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앞에 딱 나타나신다고 해도 그때 잠시 죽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한 절대로 그것들은 죽지 않습니다. 주님을 만난 그 감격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의 자아는 언제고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부활하신 이후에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찬란한 빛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육신, 육성으로 들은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지요. 그리고 그의 멀었던 눈이 다시 시력을 회복하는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랬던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죽여도 또 살아나는 것이 우리의 자아이기에 우리에게 남은 한 가지 방법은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나의 그 이기적인 자아를 죽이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 것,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 자고 일어나면 어느샌가 또 살아나서 고개를 뻣뻣이 드는 그 자아를 죽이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또 내일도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십자가 앞에 나는 오늘도 죽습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성찬의 떡과 잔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그 피에 우리의 자아가 잠기는 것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그 몸 안에 우리의 전 생애가 드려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성찬에 참여함의 의미입니다. 우리 시드니 제일교회는 한 달에 한 번 성찬을 하지요.
초기교회 성도들은 매주일 예배드리면서 성찬을 거행합니다. 성찬이 곧 그들의 예배였습니다. 성찬이 곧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을 붙들게 만들어주는 것, 그들의 그리스도인 됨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해주는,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 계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 영적인 파워를 초기교회 성도들은 바로 성찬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성찬에 참여함을 통해서 이 믿음의 능력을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 자아가 죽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비로소 보입니다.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내 가슴에 들어옵니다. 그 이전에는 나의 유익과 이 세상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갔으나 이제는 내 이웃들이 내 눈에 들어오고요, 연약한 형제와 자매들이 내 눈에 보이고요, 내가 도와야 할 이들이 내 눈에 들어옵니다. 주님 나라를 위해서 내 손으로 감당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내 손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자꾸만 눈에 밟히는 것이지요. 이것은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에, 우리가 예배에 참여할 때에 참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주님의 마음이고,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에 하나님은 바로 이 하늘나라의 비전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빵을 먼저 성도님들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다 받을 때까지 먹지 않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 받으신 이후에 같이 그 빵을 들지요. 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냥 받는 대로 순서대로 먹지 뭘 기다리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성찬의 전통을 고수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가 범했던 그 성찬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주셨던 사도 바울의 가르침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서로 기다리라. 누구도 소외됨 없이 우리 모두가 함께 빵과 잔을 들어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라. 그러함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임을 확인하라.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성찬의 전통을 따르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찬을 먹고 마실 때에 나의 이기적인 자아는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살게 하소서. 나만 바라보며 살아왔던 인생에서 이제는 내 이웃과 다른 지체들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할 때에 이 믿음의 다짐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결단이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